보수 쪽에서는 굉장히 난리가 났죠. 사실 이준석 때문에 김은혜가 떨어졌다. 뭐 그건 사실 맞는 얘기예요. 안녕하세요. 지방선거도 끝나고 유월 삼일이에요. 제목을 이겼어도 진 사람들, 조커 이재명하고 이준석 사주에, 사실은 이재명 전 경기지사 이제 이제 의원이 됐죠. 다시는 풀어볼 일이 없을 거다 생각을 했는데 앞으로의 운명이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사주는 뭐 간단하게 한번 풀어보고요. 달별로 어떨까, 이겼어도 진 사람들 해서 타이틀로 잡아서 오늘 방송을 할 텐데요. 어, 이재명이 이번에 당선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때 사주를 한번 풀어봤는데 조커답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전 방송에서 한번 얘기를 했을 거예요. 배트맨이 있으면 조커도 있어야 배트맨이 빛난다. 그래서 제가 사실 저는 이재명이 될 줄 알았는데 또 막판에 이제 막상막하로 가니까 거의 뭐 거의 비등할 정도까지 여론조사가 나왔었잖아요. 어, 조커답게 딱 얘기를 하더라고요. 김포공항 이전. 근데 이제 그거를 조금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사실 김포공항 이전이라는 거에는 굉장히 이 계양구 시민들 입장에서 제가 생각을 할게요. 제가 만약에 계양에, 저는 이제 부천에 살지만은 계양에 살았으면 이재명을 찍을 수도 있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사실 김포공항 때문에 고도 제한에 지금 걸려 있잖아요. 사실은 국민들 입장에서는, 거기 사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해가 돼요. 뭐 고도 제한 풀리고 이제 그런 규제가 다 풀리게 되면 사실 집값이 한 두 배로 뛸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서 제가 볼 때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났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따지고 보면 참 아, 조커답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수도권에 있는 구청장이라든지 뭐 그 도의원들이나 시의원들, 어 저러면 다 질 텐데 다 폭망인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자기만 살자고 저 사람들 다 죽여도 되나? 역시 조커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 운을 좀 보니까 요 시기에 딱 토가 딱 들어왔더라고요. 땅이. 흙이 들어오면은 항상 이재명이 굉장히 좋은 그런 운으로 바뀌는데 토가 지금 빠져있는 사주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아마 그렇게 안 했어도 사실은 조금 이길 수 있는 그런 운이었는데 다른 사람들까지 다 지금 거의 폭망이 됐잖아요. 수도권에서는. 저도 부천에 살아서 저도 공항 갈 일이 있으면 뭐 인천공항까지 가려고 그러면 사실은 그 통행료가 만만치 않아요. 기억하기로 한 만 이천 원 정도 되는데 김포공항은 전혀 돈이 안 들거든요. 뭐 부산이나 이제 제주도 갈 때는 저는 저도 이제 김포공항을 이용하는데, 그러면 이제 국민들이 그 생각하기에는 교통비만 해도 사실은 상당한 부담이 되는데, 계양구에 사시는 분들은 사실 굉장한 이익을 보겠죠. 만약에 김포공항만 이전되면은 집값이 한 두 배로 뛰니까 절묘한 수다. 참 조커 같은 생각인데, 나머지는 사실은 나머지 <laughs> 민주당 쉽게 말해서 출마한 사람들은 다 폭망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얘 혼자 살아남은 거잖아요. 경기지사가 조금 사실은 제가 이제 그 이 방송하기 전에 몇 달 전에 아마 문재인 대통령 퇴임 후 운명에서 윤호중 그 비대위원장 사주를 풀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제 방송에 나와 있어요. 윤호중 비대위원장 사주를 보니까 보통 이제 비대위원장에서 이제 그 운으로 많이 이제 좌우가 많이 되는데, 운이 굉장히 나쁘기 때문에 검수완박 그것도 있고 해서 민주당이 특 특정 지역 말고는 다 전패한다, 제가 예언을 한 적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김은혜 쉽게 말해서 국힘 어, 경기지사 처음 출마할 때 제가 어, 철의 여인 해가지고 대운도 좋고 일년운도 좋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유월 달에 이제 화가 들어오면 사실은 김은혜 의원이 조금 나빠요. 달이 달운이 나빠서 그때는 틀림없이 단일화를 해서, 그때 이제 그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 제 방송에 있을 거예요. 강용석 이제 입당하려고 그랬을 때 이제 반대를 했기 때문에 이준석이가 이제 어, 당대표가 이제 반대를 해서 이게 좀 무리가 돼서 이게 나중에 무소속으로 오면 표가 갈려서 조금 힘든 싸움을 하겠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근데 저는 이제 막판까지 사실 제가 쭉 이렇게 봤는데 끝까지 저는 사실 이제 사실 강용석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아주 보수 쪽이잖아요. 그것도 이제 뭐 어떤 사람은 극우 쪽으로 이제 보수 쪽으로 얘기를 하는데, 끝에서는 사실은 단일화가 돼서 손을 들어줄 줄 알았어요. 저는 선거에 졌을 때 타격을 워낙 크게 받을 것 같아서 사실은 끝에 가서는 이제 손을 들어줄 거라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이준석 당대표하고 강용석이 너무 이 고집을 부리는 바람에 어떻게 보면은 그것도 운이겠지만 김은혜 의원이 이제 어떤 피해자가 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이준석 당대표는 제가 볼 땐 그래요. 사실은 당대표로서 조율을 잘해서 단일화를 해가지고 선거에 이기게끔 하는 책임이 있는데, 지금 표 차이를 보면은 거의 뭐 팔천 표, 만 표 정도 차이로 진 것 같은데, 어, 강용석 의원이 표를 받은 게 오만 사천 표를 얻었어요. 국힘이나 이준석 당대표 쪽에서는 생각하기에는 보수니까 예를 들어서 강용석 그 지지자들이 있어도 투표는 할 때는 사실은 김은혜 의원을 뽑아줄 거다, 이렇게 아니라는 생각을 한 거야. 제 방송을 봤으면 그런 아니라는 생각을 안 했을 텐데 제 방송을 안 본 모양이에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것도 이제 제가 조금 이제 짚어드릴게요. 강용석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열혈 지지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제가 볼 때는 처음에 이제 한 오 퍼센트 나왔다가 뭐 일, 출구조사에서 일 점 일 퍼센트, 이제 오만 한 사천 표를 얻었는데, 예를 들어서 열혈 지지자, 특히 이렇게 후원금을 낸 사람들은 절대 바뀌진 않아요. 그 사람들을 생각을 안 한 거예요. 그 사람들은 쉽게 말해서 후원금을 낸 상태에서는 그 후원금이 거의 한 이십이억 정도 제가 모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후원금 낸 사람이 뭐 투표장 간다 그래서 뭐 김은혜를 찍었겠어요? 그건 아니에요. 그게 오판이에요. 그걸 오판을 했기 때문에 김은혜 의원이 진 거예요. 사실은 이준석, 제가 사주를 좀 풀어보겠지만은 이준석 당대표 같은 경우는 윤 대통령하고 궁합이 제가 나쁘다고 몇 번 방송을 했을 거예요. 왜냐면 이 사주는 예를 들어서 나무가 많고 지하수가 있고 숨어있는 또 물이 있기 때문에 햇볕이 없는 사주예요. 그러면 윤 대통령도 땅이 작고 나무는 있는데 물은 되게 많은 사주란 말이에요. 그럼 똑같이 햇볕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은 궁합들은 별로 궁합이 굉장히 안 좋다. 똑같은 사주들은 궁합이 별로 안 좋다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근데 사실은 다 이긴 싸움을 사실은 이준석 당대표 때문에 졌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물론 쉽게 말해서 강용석 그 변호사도 책임은 있어요. 그 재산 누락 그 된 거를 이제 제보를 해서 이제 막 이렇게 부풀린 거는 사실은 강용석 변호사가 조금 잘못이라고 생각을 해요. 보수라 그러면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 사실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강용석 변호사도 책임은 있다는데 근본적인 진짜 이 책임은 사실은 이준석 당대표한테 있다 생각을 해요. 어떻게든지 쉽게 말해서 자기 그 내용은 다 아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강용석이가 이제 입당을 하려고 그랬을 때 그 전에 이준석 당대표가 이제 성상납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유튜브에 터뜨리고 서로 고소고발까지 간, 이렇게 돌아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휴, 윤 대통령하고 안철수하고 단일화가 안 됐으면 이런 꼴이 또 났을까. 아주 끔찍한, 조커가 만약에 대통령이 됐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아주 끔찍. 그래서 아, 참 윤 대통령이 대인은 대인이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재명 사주를 잠깐 풀어보고 앞으로 당권에 도전할 건가 안 할 건가 그것도 제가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주를 한번 풀어볼게요. 이 사주는 쉽게 말해서 나무로 태어난 사주예요. 나무가 이제 두 그루, 세 그루가 있는데 한겨울에 물이 되게 많은 사주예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시를 그때 추정을 해갖고 다 맞췄었는데 햇볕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이 사주에선 지금 약점이 뭐냐면 이 땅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흙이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이 나무가 이제 본인, 형제, 친구에 해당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물이 이제 본인한테는 엄마, 문서, 공부에 해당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햇볕이 이제 본인한테는 이제 아랫사람, 진로, 그 다음에 성격은 좀 욱하는 성격, 표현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땅이 이제 본인한테는 부인, 여자, 재물, 이제 아버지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많은 나무를 잘라줄 이 칼이 필요하겠죠. 이 칼이 이제 본인한테는 자식, 관운, 직장, 명예, 자존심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항상 사주를 풀어볼 때는 항상 어, 자연에 이렇게 비교를 해서 어차피 사람은 태어날 때 탯줄을 딱 자르는 순간에 어떤 기운이 확 들어오기 때문에 자연에 비교해서 쉽게 풀어볼 수 있어요. 역학이 이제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좀 힘들게 뭐 편관이니 뭐 정관이니 상관이니 이렇게 푸는 것보다 좀 쉽게 풀어볼 수 있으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일단 나무가 되게 많아, 사주에서. 그럼 일단 나무가 많다는 거는 정신력이 되게 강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나무가 많다는 거는 약간 결벽증이 있다, 약간의 강박, 결벽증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저분하고 어수선한 걸 되게 싫어하는 스타일이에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 땅이 없다는 거는, 이 땅이라는 거는 성격으로 본인한테는 이 많은 나무를 어때요? 심을 땅이 화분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이 토에 해당하는 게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부인이나 여자나 재물 이런 쪽에 되게 욕심이 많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이런 사주는 뭐 천 원, 이천 원도 잘 이렇게 자기 돈을 쓰는 거는 별로 좀 인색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법카까지, 예? 법인카드까지 썼는지 몰라도 어쨌든 이 토에 해당하는 기운이 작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토라는 건 성격적으로 믿음이에요. 그러면 의심이 많고 되게 신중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토에 해당하는 거는 뭐냐면 쉽게 말해서 본인한테는 어, 믿음도 되지만 이 건강 쪽으로는 쉽게 말해서 위장하고 피부에 해당하는 거예요. 위의 기운도 작기 때문에 소화력이 조금 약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런 사주는 좀 약점이 뭐냐면 토가 없다는 게 조금 약점이었어요. 근데 지금 올해 운으로 봤을 땐 사실은 되게 사실 안 좋은 운이에요. 올해 운을 이제 사주는 제가 풀어본 게 있으니까 다시 제 걸 보시면 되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임인년이에요. 그러니까 임수라는 거는 물이 들어오고 나무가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근데 이제 요번에 왜 쉽게 말해서 국회의원이 됐는지, 왜냐면 이 땅을 지키고 싶었겠죠. 예를 들어서 이 많은 나무를 심으려면 이 땅이 필요한데 이 땅은 본인한테는 부인이고 여자고 재물에 해당하는 거예요. 뭐 경찰에서 이제 수사가 들어오고 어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나겠다. 본인까지 이제 어차피 다 같이 고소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경찰에서 이제 조사를 한다니까 이게 쉽게 말해서 본인이 뜨끔한 거예요. 그래서 아유, 국회의원이나 돼서 좀 어떤 법에 의해서 좀 피해볼까. 어떤 권력을 가진 사람이 권력이 갑자기 없어지고 평민이 되게 되면 불안한 거예요. 그때 누리고 살았던 게 갑자기 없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경찰에서 치고 들어오니까 이거 뭐지? 하면서 부랴부랴 이제 선거에 나가게 된 건데, 요번 달을 보면은 그 해답이 있어요. 요번 달은 쉽게 하면서 달을 봤을 땐 일 년 운도는 일 년 운이 되게 나쁜데 이번 달은 을사예요. 요 시기가 언제냐? 쉽게 말해서 김포공항 이전 문제를 한 그 시기가 이 사중에 있는, 쉽게 말해서 요 사가 이제 들어오는 시기가 언제냐면 병화가 들어오는 시기가 오월 이십오일부터 시작되고 그 전에가 이 무토하고 경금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지장간에서 쉽게 말해서 이 사에는 무, 경, 병이 있어요. 그러면 요 이게 한 달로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 무토하고 이 경금이 들어오는 요 시기에 김포공항 이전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쉽게 말해서 지금 이재명 사주 같은 경우는 이 땅이 없고 칼이 없는데 요 시기에 딱 맞아 떨어져서 쉽게 말해서 당선이 된 거예요. 근데 이제 본인은 당선은 됐지만 예를 들어서 지금 다른 수도권에 있는 시의원하고 뭐 도의원들, 뭐 일반 힘이 강한 예를 들어서 제주지사 같은 경우나 경기지사 김동연 같은 경우는 아예 언론에서 이제 인터뷰를 했죠. 아, 나는 김포공항 그건 절대 반대한다. 경기지사, 저 부산 지사는 이제 지지율이 높은데 떨어지게 생기니까 그냥 기자회견까지 해서 절대 반대한 사람은 당선이 된 거예요. 그럼 나머지 힘없는 민주당 쉽게 말해서 도의원이나 시의원들, 구청장들은 다 추풍낙엽처럼 떨어지게 된 거예요. 원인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사실. 그럼 앞으로 운이 어떨까? 쉽게 말해서 이 달별로 보면은 이제 이 무토하고 경금은 사실은 요 시기에 다 끝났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정확하게 칠월 이십오일까지는 뭐가 들어오냐면 이 햇볕이 들어와요. 요거를 제가 얘기하고 싶어서 다시 한번 풀어본 거예요. 달별로 보기 위해서. 이 햇볕이 들어오게 되면 그 이때는 요 무토하고 경금이 사라지는 순간이에요. 지나간다는 얘기지. 빠져버린다 이 말이야. 그러면 토가 없으면 막발로 이 화가 들어오게 되면 금을 쳐요. 이 금이라는 건 본인한테는 자식, 관, 명예 이런 게 다 깨지는 게 요 시기예요. 근데 요 시기 때 경찰이나 쉽게 말해서 검찰에서 철저하게 법관이 그동안 대장동 이런 걸 철저히 수사해서 요때 다 해결을 해야 돼요, 사실은. 근데 이제 국회의원이 됐으니까 면책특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게 조금 걱정이 돼요. 뭐 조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쨌든 요번 선거 나올 때는 아, 내가 대선에 져서 이제 어떤 책임을 지고 좀 많이 이제 도의원이나 시의원이나 구청장이나 이런 많이 이제 배출하려고 내가 책임을 지려고 나왔다 했는데 완전히 참패하게끔 만들, 물론 비대위 그 윤호중 그 비대위원장 사주가 워낙 나빴어요. 제가 그때도 예언을 해드렸겠지만. 그렇지만 이제 이게 이제 요 시기에 모든 걸 조사가 끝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제 요렇게 조커 같은 경우 어때요? 막 이제 자기가 조금 운이 좋을 때 막 했다가 숨어버리겠죠. 그러면 한 두세 달은 어 조용히 이제 숨어 있다가 그 숨어 있는 동안에 그 밑에 있는 참모들이 어때요?
이재명이 좋아하는 그 의원들이나 참모들이 열심히 어때요? 당권에 그 준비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벌겠죠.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우리 국민들은 금방 잊어버릴 거고. 근데 팔월이 되게 되면 팔월 칠일부터 뭐가 들어오냐면 무신, 기후, 경술. 이게 한 삼 개월 정도가 이 토하고 금이 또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토하고 금이 달에서 들어와요. 그러면 제가 예상하기에는 예언을 할 때는 요때 완벽하게 조사해서 저거 하지 않으면 팔월 칠일 이후에는 당권에 다시 도전을 해서 당권을 또 잡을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준석 사주를 한번 잠깐 풀어볼게요. 이 사주도 이제 전에 풀어봤기 때문에 이제 사주를 이제 잠깐 풀어봐서 앞으로의 이제 어떻게 될 건가. 보수 쪽에서는 굉장히 난리가 났죠. 사실 이준석 때문에 김은혜가 떨어졌다. 뭐 그건 사실 맞는 얘기예요. 제가 보기에도 저는 이제 운을 보는 사람이니까. 근데 그동안은 제가 이준석 당대표에 대해서 선거 기간 중에는 한 번도 이렇게 사주를 풀어본 적은 없어요. 왜? 이 사주는 화가 들어올 때 굉장히 운이 좋아요. 근데 요번 선거 기간이 화가 들어오는 기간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준석이가 있으면 그래도 지방선거는 좀 충분히 이길 수 있겠다. 그래서 제가 좀 발언을 자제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 지선도 끝났으니까 이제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 사주는 사실은 땅이 조그만 땅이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근데 지하수가 올라오고 물이 많고 나무가 큰 사주예요. 그럼 뭐가 지금 빠져있냐면 또 윤 대통령처럼 화가 빠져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땅이 본인이고 형제가 아니고 친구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지하수가 이제 본인한테는 아랫사람, 진로, 사업체운에 해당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물이 이제 본인한테는 부인, 여자, 재물, 아버지에 해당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무가 본인한테는 관운에 해당하는 거예요. 직장, 명예, 자식. 그러면 이제 제일 또 궁금한 게 있겠죠. 아, 이 사주는 왜 나이가 저렇게 들었는데 결혼을 늦게 하나? 결혼 안 하고 있나? 이런 사주는 이제 신약한 사주예요. 신약이라는 거는 내가 신강한 운이 화가 들어올 때 결혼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이 햇볕이 빠져 있죠. 이 햇볕이 이제 엄마, 문서, 공부, 수입, 그 다음에 이제 결혼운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햇볕이 들어올 때 수입도 좋아지고 본인이 좋은 일도 생기고 결혼도 할 수 있고, 이 햇볕이 이제 필요한 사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지금 이 나무가 지금 되게 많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재명이하고도 비슷하겠죠. 나무가 많으니까. 이런 사주는 쉽게 말해서 정신력은 강해요. 그리고 지저분한 걸 싫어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이 들어오면 이 불이 꺼지니까, 이 물이라는 건 본인한테는 부인, 여자, 재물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제 결혼을 별로 하고 싶어하는 사주는 아니에요. 그냥 물이 들어오면 이 불이 꺼지니까 이 나무만 부쩍부쩍 자라면 땅이 갈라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결혼을 좀 늦게 한다. 사실 처복은 없다, 여자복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쨌든 땅이 많아져야 어때요? 이 나무를 심을 수 있으니까 남자애들이 남자애들을 좋아하고 친구가 많은 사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지만 여자는 별로 좋아하진 않겠죠. 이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윤 대통령한테는 마이너스가 돼요. 왜냐하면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남자애들은 이준석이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한, 한쪽으로 자꾸 치우치니까 이십 대 여자애들하고 삼십 대 이대녀, 삼십 애들이 이 물이 들어오면 불이 꺼지니까 자꾸 배제하니까 역으로 어때요? 되게 싫어하는 이십, 삼십 대 여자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쨌든 똔똔이에요. 이준석이가 있어서 뭐 이십 대, 삼십 대 남자애들은 표를 얻을 수 있겠지만 반대로 또 이대녀나 삼십 대 애들한테 표를 까먹기 때문에 사실 있어야만 하는 그런 똔똔. 근데 이번 지선에서는 이제 어, 이길 수 있었던 거는 윤 대통령도 화가 들어오면 제가 이제 제 방송에서 있겠지만 운이 되게 좋아진다 그랬죠. 근데 이번에 지선이 화가 들어올 때 지선을 했어요. 그러면 사실은 어, 이준석이한테도 이 화가 들어오니까 지선에서 완승을 했다 이렇게 보는데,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 본인 문제로 쉽게 말해서 이 보수 쪽에 피해를 주거나 본인 문제잖아요. 어쨌든 강용석이하고의 어떤 법적 문제, 본인 성상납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속이 조금 좁은, 그러면서 역시 윤 대통령한테는 <laughs> 전혀 도움이 안 된다. 근데 이제 앞으로 달 운을 한번 봐드릴게요. 왜냐면 지금 당장은 뭐 크게 나쁠 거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햇볕이 필요한데 오월 이십오일부터는 화가 들어와 있어요. 이 사화가 들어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어쨌든 이 햇볕이 들어오니까 아무 문제는 없겠죠. 뭐 보수 쪽에서는 열받아갖고 당장 뭐 사퇴하라, 뭐 자르라, 이준석이 때문에 김은혜가 졌다. 아는 사람은 다 알아요. 사실 처음에 입당만 시키고 경선을 해서 하든지 아니면 좀 잘 설득을 시켜서 포기하게 하든지. 근데 또 강용석 변호사 입장에선 그렇잖아요. 어쨌든 선거에 나와서 후원금 받아갖고 나왔는데 또 그만두자니 <laughs> 좀 그렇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선을 끝나고서 이렇게 보니까 후원금이 문제인 것 같아요. 후원금. 지금 서울시 교육감도 단일화가 안 돼서 진 것 같아요. 그 단일화 안 된 그게 후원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선거 보조금 그런 게 있으니까 단일화가 안 되는 거예요. 뭐 지방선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코로나 터지고 나서부터 이 선거가 옛날 선거에서는 사실 전전선거나 이렇게 보면은 이 금품에 대해서 검찰에서 철저하게 조사를 했어요. 근데 이 코로나 터지고 나서부터 이 그게 조금 무뎌진 것 같아요. 윗물이 들어오니까 밑에 물들이 다 흐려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옛날 이 전현직 의원들이, 전직 의원이라고 해야겠죠. 전직 의원들. 그 어떤 공천권을 갖고 장사라는 그런 전직 의원들이 있어요.
특히 예를 들어서 이 도의원이나 시의원들 어떻게 보면 시녀하고 머슴들 같아. 막 후원을 해주고 알게 모르게 로비를 하고 무조건 공천에서 가만 받으면 무조건 깃대 꽂는 거예요. 무조건 되는 거야. 특히 쉽게 말해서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가만만 받아서 깃대만 꽂고 무조건 이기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그 좀 힘있고 줄 있는 이 국회의원들한테 완전 시녀처럼 그냥 로비를 하고 후원금을 내고 그런 것부터 검찰에서 조사를 해야 돼요. 앞으로 이 선거가 정치 개혁을 하려고 그러면 일단 후원금부터 철저하게 조사를 해서 이 후원금이 어떻게 쓰였는지도 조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게 뇌물로 갖는 건지 이권을 주는 건지 이런 것까지 철저히 조사해서 검찰에서 다 처벌을 해야 된다고. 근데 요번에는 사실 어떻게 보면 국힘이 그런 게 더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당대표가 경험이 없고 그럼 무조건 줄만 잘 대고 거기에 어떤 도의원이나 시의원도 옛날에는 사실은 처음 생겼을 때 김대중 정권이었을 때 생겼을 때인데 그때는 무급이었어요. 그냥 봉사직이었다고. 근데도 사실은 이권이 많이 생기는 그런 직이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물론 개중에는 정말 어떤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도의원이나 시의원도 있지만은 어떤 이권 때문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미리 쉽게 말해서 한 일 년 전서부터 국회의원이라든지 국회의원 떨어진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데 막 로비하고 뭐 생활비 주고 보태주고 그래가지고 공천 받아갖고 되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그런 것부터 정치 개혁을 해야 돼요. 깨끗해져야 돼, 선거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후원금을 한 일 년 전부터 다 조사를 해서 어떤 그 후원금이 로비로 썼는지 그 사람 뭐 생활비로 썼는지 법인카드를 썼는지 이런 거를 사실 검찰에서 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것까지 지금 검수완박으로 십이월까지밖에 조사를 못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다음 선거 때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게 다 예를 들어서 미리미리 어때요? 로비나 후원금 더 그걸 만들어 놓은 게 민주당이라는 얘기예요. 이준석 대표 이제 운을 보면 사실은 오, 육, 칠월 달까지는 불이 들어와요. 아까 얘기했듯이 팔월 육일까지는 이 햇볕이 들어와서 보수 쪽에서는 하도 열받고 아 기문에 떨어져서 열받고 이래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화가 들어오면 그 자리에 내려오기는 힘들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나빠질까 도대체? 언제 예를 들어서 어쨌든 이 물이 들어오거나 나무가 들어오거나 지하수가 들어올 때 나쁜 거예요. 그러면 그 시기가 언제냐? 팔월 쉽게 말해서 이십오일부터는 지하수가 이렇게 올라와요. 그럼 물이 많아지겠죠? 그럼 불이 꺼진다고요. 그럼 올해 일 년 운이 사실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올해 이준석 사주도 올해가 임인이 들어오게 되면 물하고 쉽게 말해서 나무가 들어오기 때문에 달까지 나빠지면 이 불이 꺼진다고. 그럼 뭐 어쨌든 뭐 사람이 살아가면서 적을 만들지 말아야 되는데 아주 강한 적을 만들었어요. 강용석이라는 <laughs> 강용석 변호사라는 강한 적을 만들어서 아마 끝나고 나서도 피 튀게 싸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팔월까지는 이준석이 한 끄떡 없을 거고, 팔월 이십오일이 넘어가게 되면 이제 지하수가 올라올 때는 그때는 조금 이준석 당대표가 어렵지 않을까. 길게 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다룬 때문에 버티고 있는데 몇 달 지나가게 되면 팔월 이십오일이 넘어가게 되면 이제 하락하는 곡선으로 어떤 정치 쪽에서는, 보수 쪽에서는 지금 완전히 다 등을 돌린 상태이기 때문에 정치 앞으로 활동하기가, 제가 이제 앞으로 대운을 이렇게 보니까 대운이 그렇게 썩 좋게 흘러가지는 않아요. 이제 어렸을 때는 열두 살 때 쉽게 말해서 한 사 년 이 화가 들어왔었고, 스물두 살 때에서도 화가 들어왔었어요. 일찍 끝난 거야. 사실 물하고 나무로 계속 흘러가기 때문에 크게 앞으로 발전할 상, 사주는 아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대권에 도전한다든지 국회의원이 되거나 이런 건 사주는 아니다, 앞으로는. 근데 이제 연도수로 볼 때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또 일 년 후에선 화가 들어와요. 근데 이제 이 사주가 이제 화만 들어오면 굉장히 좋아지는 사주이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잠깐 반짝도 할 수 있어요. 올해 내년은 굉장히 안 좋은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쨌든 뭐 다음 총선이 이십사 년에는 이제 갑진년이 되게 되는데, 그때도 이제 나무하고 땅이 들어오기 때문에 한 삼 년 동안은 크게 좋을 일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하는 얘기 있죠. 이제 뭐 이재명이가 이제 계양에 이제 국회의원이 됐는데 그것 때문에 너무 열받지 마시고요. 어차피 배트맨이라는 영화가 재밌으려면 조커가 있어야 돼요. 조커 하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크게 이제 기분 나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